수 있는 것은 얼마나 큰 은혜고 축복인지 모릅니다. 초대교회에서는 매주 모일 때마다, 아니 매주가 아니에요. 매 모일 때마다 이 성찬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기념했죠. 그래서 내일 우리 다음 만날 때는 우리가 이 땅에 없을 수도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만났을 이때 공동체가 함께 예배할 수 있을 때 이 마지막 성찬을 든 거예요. 그래서 이 성찬을 드신 분들은 순교의 마음으로 성찬을 들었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실 때는 다시는 너희들과 이 포도잔을 주를 먹지 않을 것이다. 이 땅에 있는 동안에는. 그 말은 죽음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렇게 갈라디아서 고백했던 것처럼, 그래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자기를 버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는 고백은 이 성찬으로 보면 이 성찬에 참여한 이들은 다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다. 그래서 순교의 마음으로 이 성찬을 들었어요. 이 성찬을 들고 나서 밖에 나가서 혹시 죽음이 온다 해도 당당하게 죽음을 맞이했던 그들. 그들을 향하여 주님 말씀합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함께할 거야. 너희들이 죽어도 내가 함께할 거야. 성찬으로 함께 하신 것처럼 그렇게 할 거야 라고 하시면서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제자들의 발을 씻기고 나서 성찬 예식을 행하는 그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는 그 사인으로 주신 것은 이 세족식도 있지만 발을 씻어준 것도 있지만 이 성찬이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게 온 거예요. 아, 그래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인을 주신 게 뭘까? 다 있지만, 있지만 주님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의 메시지 가운데 하나의 중요한 은혜의 방편인 이 성찬이다. 성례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어린 양으로 오시고 불기둥과 불기둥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에게 능력의 지팡이 믿음을 주시지만 그것을 함축할 수 있는 게 뭘까 하니까 성찬입니다. 성찬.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하고 또 함께 공유를 하지 못했을, 참여를 못했을지라도 다음에 다시 참여하리라 이런 마음의 다짐이 꼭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예수님이 땅에 내려오실 때 우리 하나님 창조자와 피조물과의 관계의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사람과 짐승과의 관계처럼 그런 거예요. 아니, 그것보다 더 못할 수 있죠. 내가 만든 어떤 작품일 수 있습니다. 창조주고 피조물이니까. 요즘 어, 저희 하울이가 뭘 만드는 걸 좋아해요. 어, 뭘만 사다 주면 똑같이 만듭니다. 꽃을 갖다 주면 꽃을 그려가지고 꽃을 만듭니다. 동물을 무슨 뭐가 있으면 그 동물을 그려서 지가 또 오려가지고 거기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갖고 그걸 붙여놓은 거예요. 소중히 여긴 겁니다. 제가 한번 그려준 거 있는데 제가 그려준 것도 딱 그려가지고 잘라서 놔두면서 이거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걸 보면 할아버지를 연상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오셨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어떻게 볼 것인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인간의 몸으로 오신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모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예수님이 하나님처럼 생겼을 거야. 이 형상이라는 것은 영적 형상이지 육적인 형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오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냄받 우리가 지어졌지만 본체로 오신 거예요. 본체로. 본체로 오셨는데 몸은 어떻게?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거예요. 연약한 몸을 입고 오신 거예요. 영은 하나님으로 오셨는데, 왜냐하면 우리를 구원해야 되니까. 죄가 없으셔야 되니까. 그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그 십자가의 죽으심의 그 표시는 이 몸과 이 피는 하나님과 몸, 사람의 조화를 이루면서 사람은 그냥 우리에게 보여지는 것이고 결국 하나님께서 죽으심으로 거룩한 몸과 영적인 몸과 영적인 피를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성찬입니다. 성찬. 그 성찬의 의미를 또 그 성찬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예수님께서 끝까지 사랑하신가에 대한 부분을 마음에 묵상하시고 또 한 주간도 또 앞으로 우리 남은 생애 다음 성찬 맞이할 때까지 주님 나와 함께 하심에 대한 감사와 감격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이 사망을 생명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 저는 이제 강아지는 키우고 있지 않아요. 근데 전에 이제 키워봤잖아요. 근데 이름을 해피라고 지었어요. 해피. 해피가 행복이잖아요. 행복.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해피, 해피. 어, 좋아했습니다. 동네 분들이 다 알았어요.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중굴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동네, 한 동네 삼십 가구 정도 되는 동네인데 예수 안 믿는 가정이 없어요. 백 퍼센트 예수 믿는 가정입니다. 안 나오신 분이 있긴 있죠. 남편이 안 나오기도 하고 할아버지가 안 나오기도 하고 하지만 거진 백 퍼센트 예수 믿는, 어, 가정이에요. 일제시대 때 교회가 세워져서 육이오를 거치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어, 진도에서 몇 번째 가지 않는 선교사들이 세운 교회입니다. 근데 그곳에서 한 동네니까, 어, 딱 교회가 우리 이제 개가 가잖아요. 그러면 어, 저 전도사님 개다. 예. 그 이름은 해피인데 그 해피가 가면 저 전도사 개다. 저 전도사로 있었을 때. 전도사 개예요, 전도사 개. 그 개는 전도사입니다. 문제를 일으키고 오잖아요. 밭에 가서 막 하면 저희를 찾아옵니다. 내가 하지 않았는데 저 개가 했는데 저한테 그걸 야단치는 거예요. 전도사님, 이번에 와가 저 개가 가지고 이렇게 해피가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물어내세요. <laughs> 제가 죄송합니다. 물어내지요. 그 애가 죽었습니다. 아, 애들이 오열을 했습니다. 아버지가 죽으면 오열하듯이 오열을 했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몸을 입고 왔는데 이 개반도 못했어요. 그렇게 귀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였습니다. 왜냐? 죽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야 살기 때문에. 그래야 새 생명을 공급해 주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대우를 못 받고 그냥 하찮은 인간, 사람도 사람에게 이렇게 하지 않는데 그 고통을 다 겪으셨습니다. 이유는 죽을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몰아가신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시켜주는 겁니다.
이제 그 사랑을 하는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죽는다. 근데 죽는데 그냥 죽는 게 아니라 고통을 받으면서 죽을 거야. 너희들이 받았던 모든 고통보다 더 고통스러움을 당할 거야. 우리가 제 문제를 해결하려면 고통스럽게 죽어야 되잖아요. 양이 죽어야 되잖아요. 어린 양이 죽어야 되잖아요. 그 어린 양이 우리에게 왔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야 되는데 오시려면 그 고통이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은 이 죽음이라고 하는 사망을 생명으로 옮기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는데 그 생명으로 옮기는 것에는 뭐가 있어야 되냐? 사랑이 있어야 돼. 사랑. 사랑. 사랑이 없이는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사랑을 하시는데 오늘 일 절에 보니까 같이 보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십자가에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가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유월절 전이라는 것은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이미 예정하고 알고 있는 가운데, 확정된 가운데 죽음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은 모르죠. 이게 자기가 떠날 것을 알고 있는 거죠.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때가 된 줄 알고 하나님께서 분부하신 사명을 다 감당하고 떠날 때가 된 줄 알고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는 사명이 뭐냐니까 자기 사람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려내는 거예요. 구속해내는 거예요. 생명을 주는 거예요. 잃어버린 생명을 다시 찾게 해주는 거예요. 아담이 잃어버렸던 생명을 찾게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께 오셨는데 그냥 그때만 딱 죽으시고 생명을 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언제까지? 끝날까지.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겠다는 거예요. 구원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그를 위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그 무리들을 끝까지 사랑했다는 거예요. 지금으로 말하면 저와 여러분들을 주님께서 끝날까지 사랑해 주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이 땅에서 끝날까지 사랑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표시가 성찬입니다. 성찬. 성찬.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 기념하라고 하신 그 성찬이 우리를 사랑하는 사랑의 표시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시면서 함께하겠다고 하는 표시가 성찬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한 공동체, 한 배를 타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달려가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동지인 것을 꼭 가슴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사망의 생명으로 옮겨주는 그 은혜의 역사, 이 성찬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미 생명에서 이 사망의 생명으로 옮겨지는 그런 복된 삶을 지금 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이 사망을 심판으로 바꾸십니다. 어, 우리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어떻게 사랑하시냐니까 어, 마귀라고 하는 이 존재가 하나님의 사람들, 자녀들을 막 괴롭혀요. 그리고는 괴롭힌 것뿐만 아니라 지옥으로 데려가는 거예요. 지옥으로. 그래서 그 권세를, 권세를 심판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 오셔가지고. 예수님께 오셔서 그 지옥으로 데려가려고 하고 지옥으로 데려가고 끌고 가고 가자, 가려고 하는 그 권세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심판하는 거예요. 마귀를 멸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머리를 상하게 하는 거예요. 그 사건이 십자가의 죽으심인데 그걸 기념하라고 하시면서 주신 성찬 예식이 바로 그 사인이란. 성찬 예식을 참여하시는 분들은 예수 이름으로 마귀는 떠나가라, 더러운 귀신은 떠나가라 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권세를 우리에게 줬으니까. 이 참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심판하는 권세를 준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생, 사망에서 심판, 이 사망한 자들이 심판하는 권세를 갖도록 역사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어려움과 역경이 올 때 이게 마귀 유혹이고 귀신의 유혹이다, 이 일이 지금 악한 역사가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담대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십시오. 사단을 멸하십시오. 귀신을 쫓아내십시오. 질병을 책망하십시오. 질병아 떠나가라 라고 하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있다는, 예수님께서 영원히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고 있다는 사인으로 주신 이 성찬에 참여한 이들이 그대로 그걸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사망을 심판으로 바꾸십니다. 우리가 죽어야 될 그 자리를 마귀를 멸하는 자리로 바꿔버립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 그 현장에서 마귀를 밟는 현장으로 바꾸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그때가 기회입니다. 그때 주의 이름으로 마귀를 멸하십시오. 악한 것들을 밟으십시오. 그리고 우뚝 다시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미 여러분들은 성찬에 참여함으로 그 은혜가 임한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은 사망을 구원으로 바꾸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너무너무 제가 감동이 됐어요. 죽어야 될 존재가 완전 구원으로 바꿔진 거예요. 생명으로 바꿔진 것도 마찬가지고 심판으로 바꾼 것도 마찬가지지만 가치 존재의 우월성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가치는요, 백으로 하면 백입니다. 우리의 존재의 가치는 마이너스 백입니다. 그러니까 있으나 마나, 아니 필요 악이었어요. 우리가. 사망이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필요 악인 우리들을 살리기 위해서, 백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 아니에요. 오셔서 직접 죽으시고 우리를 그 백으로 만들어 주시는데 가치를 백으로 만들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예수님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니까 예수님께서 하니까 뭐 누구는 사람, 누구는 누구, 누구 선지자 막 이렇게 말하다가 베드로가 그렇게 말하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가치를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를 세울 것이다. 베드로, 너 교회를 세울 거야. 그 고백이 열쇠야. 그 고백이 생명이야. 그 열쇠가 구원이야 라고 하시면서 우리에게 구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성찬은요, 구원을 선포하는 거예요. 성찬에 참여하신 분들이 어떤 무슨 사건이 일어났다고 해서 구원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 성찬에 동참함으로 예수께서 사망에서 구원으로 바꾸시는 이 놀라운 사역을 경험하고 있고요. 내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거룩한 존재가 되었고 천하다, 천하보다 귀한 존재가 되었고 우주보다 큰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요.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못생겼다, 못 산다, 그것도 못하냐, 아프다 등등의 말을 사람의 기준에서 사람의 가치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여러분 절대로 이 우리의 이 존재 가치 백은요 떨어지지 않습니다. 떨어지지 않습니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 해도, 임금님 귀가 당나귀 해도 임금, 임금님이 임금님이 아닌 게 아니에요. 말할 수 있죠. 그러나 그 존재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성찬에 참여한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과 함께 영원히 함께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런 여러분들을 향해서 주님 말합니다. 내가 끝날까지 너희를 사랑할 거야. 그리고 너희를 끝날까지 함께할 거야. 그리고 너희들을 내가 붙잡아 줄 거야. 너희들을 내가 구원했음을 확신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계시고 앞으로도 계속 우리를 사랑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내가 너를 얼만큼 사랑하는지 아느냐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같이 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굉장히 큰데요. 그 사랑을 확증해서 계속 하겠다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계속 <laughs> 영원히, 영원히. 근데 오늘 말씀으로 보면 세상 끝날까지 세상에 있는 자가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냐. 주님이 죽으시는 그때까지만 사랑이 아니고 그 사람을 영원히 영원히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성찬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찬에 참여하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의 사랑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계속 해주신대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변함없이 영원히 사랑해 주신 그 사랑의 표시로 주신 게 성찬입니다. 성찬. 이미 우리의 몸 안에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떡이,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잔이, 그 포도즙이 들어와서 우리의 몸에 피가 되고 세포가 되고 근육이 되고 있습니다. 뇌가 되고 있습니다. 그 주님이 내가 함께하고 있다는 사인으로 주신 거지. 그게 피나 살은 아니죠. 영적으로 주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주겠다고 하십니다. 그 주님의 사랑을 고백하고 그 사랑을 또 서로 나누고 그 사랑을 선포하면서 생명으로, 심판으로, 구원으로 역사하신 주님을 가슴에 품고 한 주간도 또 앞으로 남은 생에도 멋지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사랑, 큰 복을 가슴에 새기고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신 주님, 죽어 마땅할 우리를 살려주신 주님, 늘 지배당하고 늘 기죽고 사는 우리들을 살려주실 뿐만 아니라 그런 이들을 멸하는 권세를 허락해 주신 주님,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과 함께 영광의 주님의 나라에서 함께할 것을 선포하시고 약속하시고 은혜 주신 주님, 그 사랑을 가슴에 품고 성찬에 참여한 하나님의 사람들, 앞으로 남은 때에 영원한 생명과 주님이 주신 심판의 권세와 구원의 놀라운 감격으로 남은 때를 살아가 행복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하심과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이루고통 충만 역사하심이 성찬에 참여하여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을 가슴에 품고 선포하며 살아가리라, 사랑하며 살아가리라 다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 함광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